안녕하세요. 임윤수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주희입니다.
네, 주희씨 지난 시간에 주희씨가 패턴 원을 잘 처리를 해서 우리가 사 점까지 만들어 봤단 말이에요.
네. 네.
이번에는 이제 이 배치를 놓고 주희씨가 포지션 플레이를 잘 해놓으면은 내가 또 다음 구를 만-, 처리를 하고 우리 오 점 신기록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네. 도전.
네. 자, 이 배치라면 이제 패턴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겠죠?
아, 패턴 이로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안목이 상당히 깊어졌어요.
네.
자, 한번 구사를 해볼까요?
네.
두께는 이분의 일보단 조금 얇은 그런 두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주희 씨가 알아서 한번 잘 처리를 해보세요.
네.
패턴 이는 아직도 조금 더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고, 일단 일목적구의 힘이 여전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난구를, 네.
네. 네. 저 자꾸 이 모양으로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일목적구가 일단 두꺼워서 그래요.
네.
그리고 공이 이렇게 쳐야지 짧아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네.
이런 배치였죠? 이런 배치였는데 조금 더 얇게, 그리고 회전이 지금 더 필요한 그런 배치예요.
네. 네.
회전이 조금 있어야지 투 쿠션에서 쓰리 쿠션으로 올 때 약간 짧아지거든요.
아.
아우, 겨우 맞았는데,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네.
그래도 일단은 이 배치, 우리가 패턴을 처리할 수 있는 배치예요. 그렇지만 포지션 플레이는 되지 않는 배치란 말이에요.
아, 네.
자, 이 배치를 어떻게 지금 처리할 생각이십니까?
이거 난이도로 따지면
네. 초구보다는 어렵지 않다.
초보보다는 어렵지 않다고요?
네, 초구가 만약에 칠 등, 칠 등급 정도의 난이도라면 이거는 한 육 등급 정도.
아,
알고 보면 칠만한 공이죠.
네. 그럼 이거 패턴,
쓰리로 이제 구사를 해야 되는데, 조금 주시 칠 차례니까 이거 빅볼로 만들어 놓을게요.
네. 네.
자, 이 노란 공이, 어, 잠깐만요.
네.
노란 공이 이쪽으로 이렇게 얇게 가고, 이쪽으로 나갈 때 내 공이 뒤로 이렇게 돌아오면 패턴 쓰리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런데 각을 만들려면 하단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당점이.
아,
이런 뒤돌려치기를 상당히 많이 만나거든요.
네.
그래서 두껍게 치다가 키스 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일단 얇게 겨누고 하단 당점으로 원쿠션에서 투쿠션 진행할 때 짧아지는 그런 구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공 한번 쳐본 경험 있어요?
네. 네. 있죠.
자, 요 배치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아까 패턴 쓰리를 배워놓고도 또 이렇게 공이 쓰니까 뭘 쳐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키스는 패턴 쓰리의 형식으로 빼지만 포지션 플레이는 불가능한, 공이 잘 서주면 아주 고마운 그런 공이죠.
아, 네. 일단 쳐볼게요.
네. 자, 두께는 사분의 일 미만이에요.
네,
그리고 당점은 좌하단입니다. 아래쪽, 좀 더 아래쪽. 그 다음에 왼쪽 회전도 들어가야 되고요. 어, 지금 잘 쳤어요.
네,
잘 쳤는데 이제 안 들어갔어요.
네,
그렇지만 여기서 하나만 변형을 주게 되면은 이 공이 이제 쉽게 득점이 되는데 어떤 부분일까요?
네. 패턴 이의 방법으로 치면 되는 거예요?
아, 패턴 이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모양은 패턴 쓰리로 간다. 그래서 이 공이 맞고서 나갈 때 그 뒤로 들어오는 것이 패턴 이의 그런 운행이죠.
아, 네. 아, 네,
그렇죠. 패턴 쓰리로 정확히 갔어요.
네. 그치만, 그치만,
뭐 다음 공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방법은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죠.
네.
뭐 여기서 옆돌리기를 얇게 쳐도 되고요. 뭐 여기서 또 이렇게 좁은 각에서 이렇게 칠 수 있는데 이걸 뭐 굳이 지금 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